서울시 마포구 당인동에 위치한 당인리발전소는 천구백삼십 년에 준공된 우리나라 최초의 석탄화력 발전소입니다. 당인리발전소는 천구백구십삼 년 서울 지역의 환경오염 방지 대책에 따라 엘엔지 화력 방식으로 바뀌었는데요. 엘엔지가 친환경 연료로 알려진 만큼 당인리발전소 역시 친환경 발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발전소 주변에 공원이 조성되면서 현재는 마포구의 대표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포구 주민들의 휴식을 책임지고 있는 이 당인리발전소에 숨겨진 진실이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당인리발전소로 인해 대기오염 및 건강 피해를 보고 있다며 고통을 호소해왔습니다. 그러나 발전사인 한국중부발전은 당인리발전소의 배출 연기는 인체에 무해한 수증기라고 주장할 뿐 주민들의 실질적인 피해엔 귀 기울이지 않았고 참다 못한 주민들은 결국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살면서 발전소가 이 연기를 내뿜는 모습을 바로 밑에서 보는 주민들인데, 바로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이제 가스관에서 이제 냄새도 맡고, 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암 환자들이 이제 폐암 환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다가 미세먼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라고 이제 그런 항의 전화, 민원 전화를 하면은 그 발전소 직원분들이 하나같이 아, 이거 수증기라서 괜찮아요 라고 이제 오히려 저희 주민들한테 너무나 안심할 수 있는 멘트를 지금 전화로 이제 직원들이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전부터 들고 발전소에서 들고 나왔던 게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지하, 하나는 인체에 무해하다, 청정 원료다.
저 건물 반 이상이 시설이거든요. 실질적으로는 지하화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속인 건데 가스관이 이렇게 되게 커요. 발전소에 이제 가스를 저기 해야 되니까 그 옆으로 이제 이 굴뚝이 하나 있는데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한 세네 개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연기가 나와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그 냄새가 굉장히 무슨 약간 그 푸린내 뭐 이렇게 비슷하게 해서, 예.
매콤한 냄새, 우리가 많이.
그, 그때가 있어요. 그 나, 연 냄새가 날 때, 그 가스를 뺄 때. 근데 뭐 벌써 일일구 신고하면 그 가스는 다 날아가 버린 상태고, 이게 물증을 잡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주민들만 아니고 그 뒤에 주민들, 이 앞에도 잘 안 나요, 냄새가. 그래서 그 주변에 솔직히 뭐 폐암이나 이런 암으로 돌아가신 분들 많고.
가스발전은 화석연료의 연소를 통해 얻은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연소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는 물론이고 질소산화물과 같은 대기오염물질을 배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당인리발전소에서 작년에만 배출 할당량인 백팔십구 톤보다 삼십삼 톤이나 초과된 이백이십이 톤의 질소산화물을 배출했는데요. 이는 서울의 주요 쓰레기 소각장 세 곳의 배출량을 합한 것보다 많은 양입니다. 가스발전소에서 발생한 대기오염물질은 미세먼지의 주범이며 이는 곧 발전소 인근 주민들의 건강 피해로 이어집니다.
가스발전소에서 배출되는 질소산화물과 미세먼지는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암 발생에도 주요한 영향을 줍니다. 질소산화물과 미세먼지로 인한 대기오염이 심한 지역일수록 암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고 직접적이면은 약간 덜 불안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보면 누가 일본 학자가 얘기한 건데 소리 없는 암살자라고 해가지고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초미세먼지는. 근데 이건 내 몸에 쌓이고는 있는 것 같아. 나도 무의식 중에 그냥 깨끗하다고 생각하고 문을 열고 밖에서 생활을 하지만 이건 뭐 소리도 없이 그냥 서서히 쌓이다가 정말 이게 발현될 시에는 내가 이거 손 쓸 수 없는 그런 부분까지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더 불안한 거예요.
그 와중에 당인리 발전소는 계속해서 가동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가동과 중단을 반복합니다. 그 이유는 엘엔지 발전소는 발전 단가가 높아 전력 수요가 높은 시간대에만 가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자주 껐다 켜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스발전소는 가동을 시작하거나 중단할 때 불완전 연소로 인해 정상적으로 가동될 때보다 많은 대기오염 물질을 생성하며 배출가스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탈질 설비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량이 많아집니다. 즉, 재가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규제의 사각지대에 놓인 대기오염 물질이 많이 배출되는 것입니다.
내 방에 향초든 양초든 불을 붙여가지고 키세요. 그리고 불어서 끄세요. 다시 키세요. 끄세요. 그럼 이게 꺼지면서 나오는 연기가 있잖아요. 이 연기를 계속 들이마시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이.
저희 동네 쪽으로 시설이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시설, 혐오 시설이나 이런 거는 저희, 저희 쪽 그 서측 남쪽으로 다 몰, 몰아놨어요. 발전소 앞에 사는 사람은 몰라요. 가스관이 보이는지도 모르, 몰루, 모르세요. 발전소 바로 앞인데도. 이거 우리 동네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그냥. 왜냐면 여기는 노인들이 많이 살고 오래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안으로 박혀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저희 동네 주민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버림받은 그런 주민들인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서울 시민들이 이 발전소의 진실에 대해서 아느냐. 왜냐면 이거 합정동 주민들 중에서도 일부분만 이 발전소에 대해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의 혐오 시설이고 어느 정도의 진짜 초미세먼지를 발생시키고 주민들과 서울 시민들한테 피해를 주는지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를 기르는 어머니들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초미세먼지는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먼지를 마셨다고 해서 바로 이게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일 년, 십 년, 이십 년 쌓여가면서 나중에 어떤 병으로 내가 나타날지 모르는 게 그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솔직히.
주민들이 당인리 발전소 측에 요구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발전소 가동을 중단해야 하며 발전소를 재가동할 시엔 주민들에게 사전에 알림 문자를 보내 주민들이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마지막으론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물질이 무엇인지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것입니다.
당인리발전소가 내뿜는 대기오염 물질은 수많은 마포구 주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고통받아야 하는 그들에게 이젠 깨끗한 공기를 마실 권리를 돌려줘야 하지 않을까요?